나무는 광합성을 통해 대기 중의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산소를 방출하는 과정에서 남은 탄소를 그 안에 차곡차곡 저장합니다. 그리고 탄소를 저장하고 있는 나무를 수확하여 생산된 목재 또한 탄소를 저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그루의 나무에서 생산된 목재를 탄소 통조림이라고 부릅니다. 목재를 인공 건조제 등의 원자재로 가공하기 위해서 우리는 적은 에너지만을 사용해도 됩니다. 목재에 비해 철강은 팔십오 배, 알루미늄은 무려 삼백오십 배나 많은 에너지를 필요로 합니다. 오랜 시간 많은 정성을 들여 생산된 목재는 우리 생활에 필요한 다양한 고급스러운 제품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특히 차가운 콘크리트 건물이 아닌 자연과 잘 어울리는 목조 주택에서 산다는 것은 쾌적한 환경 속에서 우리 가족의 건강을 지키고 나아가 우리나라의 자연을 지키는 친환경 삶의 실천입니다. 혹시 당신도 목재를 수확하는 것이 무조건적인 환경 파괴 행위라고 생각하고 있나요? 열대우림 지역의 무분별한 벌채는 분명 환경을 파괴하는 일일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목재 생산을 위한 일종의 나무밭을 별도로 가꾸어 계획적으로 나무를 수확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다 자란 나무를 베어내고 빈자리에 다시 생장이 왕성한 어린 묘목을 심어 가꾸었을 때 나무는 더 많은 대기 중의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수확을 통해 생산된 목재만큼 많은 탄소를 저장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듯 계획적인 목재 수확을 통해 선순환 구조를 조성한다면 전체 산림의 탄소 흡수원은 오히려 늘어나게 됩니다. 이와 같은 목재 이용의 다양한 장점으로 인해 세계 각 국가들은 목재 이용량을 점차 늘리고 있으며 최근 목재 이용은 그린 이코노미의 핵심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목재의 사용은 바로 지구를 숨쉬게 하는 방법입니다. 아이러브우드 산림청.